그래서 우리 젊은 사람들 지금 막 헤매면서 사건 사고도 엄청나게 많이 일으키는 이유가 사회에 지금 어떻게 모순들이 상식들이 내 영혼에 지금 막 지금 맛을 지금 보고 있는 중이라. 그러면 안 되거든. 그래서 이게 대한 누구 책임이냐면 위에 베이비부머하고 X세대 위에 어떤 선배들이 정확하게 책임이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갖다 바르게 이끌지 못한 만큼 좀 더 위에 세대들이 다 한 방씩 다 맞게끔 돼 있거든. 근데 멘토는 지금 어떻게 해요? 내가 내 앞에 오는 사람들, 이 디지털들을 갖다 전부 다 바르게 교육을 시켜가지고 바르게 멋지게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좀 도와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위에 선배들이 할 일이거든. 그래야 밑에 디지털들이 헤매지를 않죠. 자꾸 상식 맛보면 안 되거든. 이 사회는 지금 그렇게 쪄들어 있어요. 쪄들어 있기 때문에 깨끗한 데 자꾸 지금 잡기가 엄청나게 지금 들어가는 중이라 나중에 되면 나도 상식을 타게끔 돼 있어요. 그럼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죠? 내가 왜 디지털들을 참 좋아하냐면 영혼이 맑고 깨끗하다. 이 깨끗한 데 돼가지고 내 영혼의 질량이 좋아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힘이 있다면 이제는 깨끗함을 넘어서 가지고 선을 넘어버리니까 나는 아주 맑아진다. 영혼이 맑아질 때 내 영혼이 가벼워져가지고 내가 저기 천상으로 정확하게 갈 수가 있다. 그래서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시간을 갖다 절대 헛되지 보내지 말라고 내가 얘기하는데 우리는 정확하게 in time 100년 안팎의 인생밖에 없기 때문에 이 인생을 갖다 내가 어떻게 시간을 내가 알뜰하게 내가 효율적으로 잘 쓰느냐가 사람들한테 존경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시간 절대로 헛되이 보내면 안 돼. 그리고 그렇게 헛되이 보내도록 자리 가만히 내두지도 않아요. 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꾸 미션을 갖다 대기 때문에 미션을 자꾸 받는다는 것은 내가 방향을 지금 잘못 접근하고 있는 거거든. 그 잘못 접근하는 만큼 내가 깝깝하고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젊은 사람들이 내 영혼에 상처 입어가면서 공부하면 안 돼요. 상처를 자꾸 있다 보면 사람들이 독해지기 때문에. 독해지면 바르게 가는 거예요? 틀리게 가요. 그래서 젊은이들이 사고를 많이 치잖아요. 왜? 착하다가 깨끗하다가 나중에 되니까 사회가 이렇게 있다 이러면서 나중에 독해지거든요. 독해지니까 저기에 물을 지어가지고 사건을 자꾸 일으키는 거야. 왜? 이 사람들 전부 다 바르게 견식해 줄 사람이 한 사람도 없거든. 사회 멘토들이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위에 선배들이 그 책임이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젊은 사람들이 사고를 저지르면 위에 선배들은 전부 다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 생각하는데 내가 이 사회를 방치한 만큼 정확하게 나중에 그걸 내가 에너지가 뭉쳐가 다 받게끔 돼 있어요. 왜? 이 젊은 사람들 인생이 전부 다 힘들게 살 거거든. 뭐가 모관하게 살 거니까 이 모관하게 살도록 만난 사람이 누구예요? 이 사람들 깨끗한 사람들이었는데 우리 선배들이 우리한테 뭔가 바른 진리에서 가르침을 줬어야 되는데 한 사람도 노력 안 해가지고 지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우리 젊은 사람들을 안 돌봤네. 안 돌본 만큼 정확하게 에너지 뭉쳐가지고 그 사람이 한 방씩 맞게 돼 있어요. 그래서 위에 선배들이 지금 어렵고 힘든 거라. 장사를 해도 안 되고 뭘 해도 안 되고 우리 집안도 좀 그렇고 왜? 누구 집안만 챙기고 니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 보니까 이 사회를 갖다 너무 오랫동안 지금 정확하게 방치를 해놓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사회는 공평하게 정확하게 바르게 돌아가고 있으니까 그렇게 아시면 돼. 그래서 위에 선배들을 뭘 할 것도 없어요. 왜?
내가 혼을 안 내도 누가 혼내요? 자연이 정확하게 혼내요. 우리 후배들 갖다 이렇게 헤매고 지금 힘들어할 때 우리한테 지금 어떻게 돼? 인생을 갖다가 바르게 살 수 있는 그런 어떤 방향 좌표를 누가 놔줬나? 누가 못 놔줘서 불평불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만 알면 돼요. 자연이 정확하게 다 흔든다. 다 두드린다 이 말이죠. 저 후배들 갖다가 어렵게 만든 만큼 자연이 정확하게 너한테도 전부 다 어림을 다 줘가지고 다 가르쳐 주게끔 돼 있거든. 그래서 우리 젊은 사람들은 깨끗하게 이 세상에 왔으니까 위에 선배들 보고 이 사회에 대해서 모순 있다 해서 상식이 고착됐다 해가지고 불평불만하지 말고 또 남 탓을 하지 말고 뭐 하면 돼요? 나는 내 갖추는 공부를 열심히 내 자리에서 하고 있으면요. 저 사람들 누가 두드리냐면 하나님이 정확하게 다 두드려가지고 한 방씩 다 맞게끔 다 돼 있어요. 근데 내가 저 사람들 탓하고 불평불만할 이유가 있나요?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상대를 불평불만할 일이 없는 거라. 왜? 적반하장이거든. 항상 내가 상대한테 불평하고 불만할 때는요, 내가 잘못해서 일어난 거지 저 사람이 잘못해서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물론 3대 7의 법칙이 분명히 있지. 어떤 사람은 70% 잘못하고 어떤 사람은 30% 잘못하고 잘못한 게 분명히 있는데 내가 지금 상대한테 불평하는 것은 내가 70% 잘못했기 때문에 상대를 갖다 뭐라는 거거든. 그래서 이게 뭐냐면 적반하장이다. 내가 잘못한 사람이 자꾸 상대를 탓하고 불평불만하면요, 그럼 누가 잘못한 사람이에요? 내가 그렇잖아요. 그럼 잘못한 사람이 더 두드려 맞게 되어 있고 30% 잘못한 사람은 내가 뭘 잘못했는가를 잘 몰라요. 30% 안에 있기 때문에 너무 미미하기 때문에 내가 뭘 잘못했지? 이렇게 헷갈려 하는데 70% 잘못한 사람은 정확하게 내가 내 입으로 불평불만을 하게끔 되어 있거든. 이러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내가 힘들어지니까 자연이 또 그걸 갖다가 또 알게끔 만들어지죠. 그래서 우리는 이 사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에 대해서 상대를 탓하고 불평불만할 수 없는 이유가 내가 정확하게 설명하는 게 내가 잘못해서 지금 일어난 일들이다. 내한테 어떤 환경이 만들어지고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는 내가 잘못해서 일어나는 거지 저 상대는 몇 프로 자리에서 30% 안에 있기 때문에 미미해가지고 상대가 뭘 잘못했지? 내가 뭘 크게 뭐 이렇게 되는 거야. 모른다 이 말이죠. 그 사기친 사람하고 사기당한 사람 항상 이러잖아요. 사기당한 사람이 70% 잘못한 사람이에요. 그럼 사기친 사람은 나중에 잡히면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지? 저마저 뭐 몇백 가지고 있는데 내가 저걸 좀 빼들어가 내가 좀 쓰자는데 뭐 잘못했? 그렇게 얘기 안 하던가요? 아, 저 사람 돈 많은데 저 돈 많은데 내가 조금 가져왔다 해가지고 그게 뭐 잘못했어요? 그냥 같이 나눠 쓰자는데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기친 사람은 내가 뭘 잘못했는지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사기를 치는 거예요. 근데 약간 양심에 찔림은 있는데 그게 몇 프로냐면 30% 안팎이기 때문에 그걸 깊이를 못 느끼게 돼 있어요. 근데 사기당한 사람은 상처 입었어요? 안 입었어요? 엄청나게 상처 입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1,000억을 가지고 있더라도 100억을 갖다 사기당했으면 이 사람들한테 돈이 생명이거든. 돈 생명인 사람한테 100을 지금 사기당했으니까 이 사람은 완전 피눈물 지금 흘려야 돼. 그럼 이 사람이 정확하게 내가 70% 잘못한 사람이고 사기친 사람은 30% 잘못한 사람이에요. 이해되나요? 그렇게 정확하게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내가 뭐 불평불만 일어난다. 그럼 내 스스로 점검을 해야 돼. 아, 내가 조금 뭔가 내가 상대한테 불평불만 해서 내가 뭔가 잘못한 게 70%가 되구나.
70% 선이 내가 됐으니까 내가 상대한테 지금 불만하는 거지. 근데 상대를 보니까 아, 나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 보니까 당신은 한 30% 좀 잘못했네. 그럼 당신은 네가 뭘 잘못했는지 정확히 모르겠고 내가 불평하는 내가 잘못했으니까 내가 점검해가지고 내 모자란 질량을 좀 채웠어. 내 공부를 좀 소홀히 했으니까 열심히 이번에는 공부를 좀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딱 들어가면요. 어려움이 생길까요? 안 생겨요. 다시 한번 돌아가는데 in spite of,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대자연에 우주에 전부 다 원소 에너지 신들로 있을 때 전부 다 상대한테 뭐 한 거에 불평불만하고 짜증을 내기 때문에 정확하게 빅뱅 일어나야 됐어. 왜? 내 영혼이 탁해졌거든요. 탁해져서 전부 다 천지창조 빅뱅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신들이 교육장 지구를 만들어 놓고 우리를 전부 다 교화를 시키고 있는 교화소죠, 여기는. 그럼 교화시키려면 분명히 빅뱅은 뭐 때문에 일어난다 했어요? 탁해져가지고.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살다 가요? 깨끗하게 살다 가야 돼요? 아니면 내가 맑게 해야 되는 거예요? 깨끗하게 살다 가는 거죠. 그냥 아무것도 세상에 한 일 없이 그냥 그렇게 살다 가는 거고, 그냥 착하게만. 근데 내를 맡긴다는 것은 뭐냐면 내가 천지창조 빅뱅 일으켰을 때 그 업을 만들어내는데 전부 다 그 업장을 다 소멸할 수가 있는 힘이 다 생긴다. 왜? 그래서 탁해져서 30% 발화돼서 신들이 전부 다 왔으니까 내가 지구에서 살아갈 때는 내 영혼의 질량을 갖춰가지고 내 영혼을 맑히는 게 바로 목적이에요. 하나님의 목적은 바로 이 목적성 말고는 두 개 가지고 절대 없어요. 그래서 네가 공부하고 갖추는 데 노력하고 있으면요, 네한테 줄 수 있는 건 다 경비 다 갖다 대면서 환경을 좋게 만들어가지고 공부를 잘 할 수 있도록 이끌어줘요. 그래서 우리는 탁해져서 왔기 때문에 내 영혼을 맑게 되는 거지, 깨끗하다 해서 그냥 순수하다 해가지고 그냥 어떻게 그렇게 인생을 마감하면 세상에 한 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깨끗하게 가려고 지금 이 육신을 받아온 게 아니고 깨끗하면서 그 순수하면서 내가 자연의 법칙을 내가 담아가지고 내 영혼의 질량이 확장성을 띈 다음에 많은 사람을 전부 다 기쁘게 만들면 기쁘면 어떻게 돼? 기쁘기 한이 없기 때문에 내 한과 집착은 다 사라져가지고 나는 내 영혼 스스로 맑아져가지고 저 천상으로 가서 천신이 돼가지고 다시 이 지구에 뭔가 생명이 때 꿈꿀 수 있도록 내 힘을 내가 실어줄 수가 있는 거죠. 요거 하려고 지금 온 거라. 요거 말고는 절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멘토강 1강에서 지금 1000몇 강이 전부 다 뭐냐면 공부하세요. 깨끗하게 착하게 살지 말고 내 영혼의 질량을 좋게 만든 다음에 기쁘게 한이 없이 살아라. 이렇게 지금 하는 거거든. 그러려고 지금 멘토가 뭐냐면 이 법문을 지금 주는 거예요. 뭘 주는 거예요? 내 앞에 있는 젊은 사람들한테, 이 공부하고자 한두 번 노력하는 사람한테 용기와 희망을 줘가지고 그 희망으로 전부 다 어떻게 멋지게 내 인생을 살아가라고 지금 내가 실어내는 거죠. 그래서 그 말 한마디 한마디 하려고, 희망을 한마디 주려고 내가 내 갖추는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도반님들이 멋지게 인생을 살아가지고 즐거우면 내가 기쁠까요? 어떻게 한이 맺힐까요? 기쁘죠. 그럼 내 업은 스스로 소멸되고 우리 도반님도 즐겁게 살기 때문에 나중에 되면 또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즐겁게 만들면 나도 기뻐요, 안 기뻐요? 기쁘잖아요. 그럼 난 기쁘기 한이 없다. 그럼 나는 내 영혼은 어떻게 돼? 아주 맑아져가지고 내 업장은 스스로 다 소멸되면서 자동으로 전부 다 어떻게 천상에 다 가게끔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즐겁게 만들고 기쁘게 만들지 않고서 절대 업이 0.1도 안 소멸되고 네 세상에 와서 한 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천하 없는 보물을 갖추고 천하 없는 내 집을 가지고 있고 천하 없는 내가 땅을 가지고 있더라도 네가 사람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면 너는 이 세상에 와가지고 한 뜸이라도 세상에 한 일이 없는 거예요. 왜? 물질 에너지는 전부 다 하나님의 에너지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고 내가 임시로 잘 쓰고 있는 거지 이건 내 게 아니거든. 그렇지 않나요? 근데 내가 지금 이 땅에 와 힘으로써 할 수 있는 게 바로 뭐냐면 저 내 앞에 있는 사람한테 용기와 희망을 주면서 저 사람의 인생을 갖다가 멋지게 살아갈 수 있도록 좌표를 놔준다 그러면 나는 세상에 와서 분명히 한 뜸이라도 한 게 있기 때문에 천상의 내 자리는 스스로 다 마련되게끔 돼 있다. 이렇게 지금 만들어 놓은 거거든. 그래서 우리 영혼 신들은요, 이거 말고는 없는 거야. 그래서 물질도 네가 아무리 많이 돈을 벌려 해도 후천 시대는 정확하게 안 줘요. 왜? 돈보다 신랑이 약한 사람한테 돈을 줄 수가 없어. 임시적으로 공부하면서 네가 성장 발전할 때는 이만한 경제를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줄 수 있어도 나중에 어떻게 돼? 정확하게 어떤 사기가 온다 했어요? 돈의 점수? 돈의 돈수? 돈의 돈수. 한 방을 노리는 사기꾼이 정확하게 와가지고 네가 다 빼들어가게 돼 있다. 네 욕심하고 정확하게 다 맞물게 다 만들어놨거든.